안녕하세요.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딥러닝 책을 쓴 박혜선입니다. 이 영상은 도서에 대한 소개를 담은 영상입니다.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딥러닝은 한빛미디어의 혼자 만들면서 시리즈의 두 번째 책이에요. 첫 번째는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파이썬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책이 바로 지금 제가 쓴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딥러닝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녹화하는 이 시점에 바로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 네, 따끈따끈한 새 책입니다. 도서 소개를 간단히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특징을 좀 말씀드리면, 이 딥러닝의 여러 분야가 있지만 그 분야를 모두 다 자세하게 다루기 힘들거든요. 그럼 책의 분량이 너무 커져서 관심 있는, 그리고 현재 많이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두 분야로 좀 좁혔습니다. 그게 바로 합성곱 신경망이랑 그 다음에 요즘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대규모 언어 모델 분야입니다. 이 두 주제에 대해서 조금 다양하고 깊게 알아보는 책입니다. 특히 대규모 언어 모델 부분은 트랜스포머 인코더 모델, 그다음에 디코더 모델, 인코더 디코더 모델의 작동 원리를 모두 배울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요즘 챗지피티 같은 엘엘엠은 디코더 모델로 구현되어 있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디코더 모델에 관심이 좀 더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책에서도 디코더 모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이런 여러 가지 합성곱 신경망과 대규모 언어 모델을 직접 손으로 구현해보는 그런 형태로 꾸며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접 만들어 보면서 아, 이 모델이 이렇게 구성되는구나, 이런 원리로 작동되는구나 하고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수식으로만 음, 뭐, 이론을 접하는 경우 이해하기 좀 어렵죠. 아니면 다 만들어진 모델을 사용하는 활용 쪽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면 아, 이 모델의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양극단의 적정한 절충점을 좀 메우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 두 양쪽의 지식에 다리를 놓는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그런 책이 바로 이, 이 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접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물론 파이썬으로 밑바닥부터 바로 시작해서 하나하나 다 만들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은 책의 분량이 너무 길어집니다. 너무 무거워지고 또 많은 모델을 다루지 못해요. 몇 개의 모델을 만들면 이미 책 한 권이 다 끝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음, 적절한 수준의 고수, 어느 정도 고수준의 라이브러리를 일부 사용해서 어, 모델을 구축하는 형태로 꾸몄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택한 라이브러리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Keras 엔엘피예요. Keras는 저희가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에서도 주로 Keras를 사용했고, 그래서 그 책을 봤던 독자들이 연이어서 이 책을 어, 봤을 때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Keras를 선택했고, 특히 또 Keras 엔엘피 패키지는 이 대규모 언어 모델에서 필요한 주요 구성 요소를 클래스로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를 아예 밑바닥부터 구현하지 않아도 모듈식으로 저희가 조립해서 대규모 언어 모델을 구현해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Keras 엔엘피를 사용해서 한 스무여 개의 모델을 직접 구현해 봅니다. 열여덟 개인가 스무 개인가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내부, 내부 구조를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이미 사전 훈련된 합성곱 신경망과 그다음에 대규모 언어 모델을 사용해 보기 위해서 Keras도 사용하지만 저희가 Hugging Face에 있는 Transformers 라이브러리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자연어 처리 부분, 분야, 특히 엘엘엠에서는 Transformers 라이브러리가 굉장히 인기가 많죠. 그래서 이 라이브러리를 빼면 이 자연어 처리 분야에 대한 책이 만들어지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많은 기능과 많은 모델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라이브러리도 점점점 어, 커져서 사용법이 복잡해지고 기능이 점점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 Transformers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합성곱 신경망 분야, 비전 분야에서는 전이학습을 사용해서 나만의 이미지 문제를 불, 이미지 분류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는지 소개하고 있고요. 또 엘엘엠을 사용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텍스트 처리 문제를 어떻게 다룰 수 있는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모델을 다루냐, 다루나요? 하고 묻는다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합성곱 신경망에서는 LeNet, AlexNet, 조금 오래된 모델이죠. 하지만 아주 기본적인 기초적인 합성곱 신경망이기 때문에 저희가 서두에서 좀 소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합성곱 신경망의 부흥기를 이끈 중요한 모델들이 있습니다. 브이지지넷, ResNet, 구글 LeNet 이런 것들을 저희가 다룰게요. 특히 이런 어, 모델들의 구성 방법이나 이 모델들에서 사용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지금 대규모 언어 모델을 구성하는, 대규모 언어 모델을 만들 때도 여전히 그 기술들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 과거의 모델들을 자세히 공부하고 어떻게, 음, 어떤 기술들이 여기서 아이디어가 도출됐고 개발되었는지를 배워놓으면 이후에 나오는 신기술을 접했을 때도 당황하지 않고 쉽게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내공을 갖추게 되는 것, 갖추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GoogLeNet까지 소개하고요. 그 다음에 DenseNet, MobileNet, EfficientNet까지 소개합니다. EfficientNet 정도 되면 아마 합성곱 신경망에서는 그래도 꽤 좋은 성능을 내는 최신 모델을 소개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 뒤에도 음, 책에 소개되어 있지만 vision transformer나 여러 가지 또 비전 분야에 관련된 새로운 신규 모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다 다루기 힘들기 때문에 EfficientNet까지 저희가 다루고요. 만약에 나중에 저희가 개정판 다 시간이 된다면 vision transformer나 조금 더 고급 모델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규모 언어 모델인데요. 인코더 부분에서는, 인코더 기반 모델에서는 BERT, 그 다음에 RoBERTa, DistilBERT 등을 소개하고요. 그 다음에 디코더 부분에서는 지피티 투, Llama 투, Llama 쓰리, Gemma 모델을 소개합니다. 이 모델들을 직접 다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만들면서 어떤 모델들이 어떤 기술을 채택하고 있는지 아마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모델들을 사용해서 텍스트를 생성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인코더, 디코더 기반 모델들은 BART, 티 파이브, 티 파이브 일 점 일 버전까지 저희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잘 아시겠지만 요즘에는 이 디코더 기반 모델들이 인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Gemma 투도 나왔고, 그다음에 Llama 포도 지금 나온 상태입니다. 계속 또 Qwen이나 음, DeepSeek나 이런 새로운 모델들이 나왔고, 우리나라에서는 네이버에서 내, 내놓은 모델도 있고, 또, 음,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에서 만든 모델도 있고, 네, 카카오에서 만든 모델도 있죠. 그래서 이런 오픈소스 대규모 언어 모델들이 많이 등장함에 따라서 새로운 기술들을 접목하고, 이런 오픈소스 모델들이 어떤 기술을 접목했는지 한번 알아보면 현재 우리가 사고, 사용하고 있는 독점 모델, 상용 버전의 모델들이 어떻게 동작을 하고 있는지 또 미루어 저희가 짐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분야를 공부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물론 저희가 이 모델들을 다루는 이 책 내용을 다 동영상 강의로 제작을 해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책을 보시면서 모르는 부분은 또 후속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책으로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이 혼공 시리즈잖아요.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딥러닝이지만 홍, 크게 보면 혼공 시리즈의 하나거든요. 그래서 가장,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 강력한, 어, 학습단이죠. 공부하는 모임인 혼공단에 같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공 한빛 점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셔서, 어, 혼공단이 열릴 때 함께 참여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끝까지 이 책을 완주하는데 굉장히 큰 동기부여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책에 포함된 미니 프로젝트를 꼭 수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책에 어, 들어간 소스 코드는 모두 GitHub 저장소에서 Jupyter Notebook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ithub 닷 컴에 리키팍의 에이치엠 디엘 저장소를 확인하셔서 코드를 한번 공부하시고 직접 한번 입력해 보시고 음, 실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책을 구매하시면 제 블로그에 errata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 책 출간된 이후에 발견된 오타나 문제점들 혹은 라이브러리 버전 변경에 따른 수정사항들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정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tensorflow 점 블로그 에이치엠 디엘에 들어오셔서 errata 내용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동영상 강의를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 강의, 지금 이 소개 영상 강의 이후로 계속 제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릴 건데요. 제 개인 유튜브 계정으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이게 지금 제 개인 유튜브 채널입니다. 재생 목록 여기로 들어와셔서 보셔도 되고요. 혹은 한빛미디어에 있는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하셔도 좋습니다. 둘 다 다 똑같은 영상이거든요. 네, 다르지 않기 때문에 어떤 걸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다른 제가 쓴 다른 책도 마찬가지지만 먼저 아까 말씀드린 errata 페이지에 그 아래 문의 폼이 있습니다. 그래서 웹브라우저로 들어오셔서 아래 문의 폼에 궁금하신 것을 질문하시면 돼요. 그럼 저한테 이메일로 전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고 뭐 하루나 이틀 사이에 보통 다 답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카톡 오픈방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틀리의 텐서챗에 들어오셔서 어, 참여 코드는 플로우거든요. 근데 한 가지 양해의 말씀을 드릴 거는 이 카톡 오픈방에 가끔 스팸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음, 스팸이 너무 많으면 어쩔 수 없이 참여 그 이제 강퇴를 하고 <laughs> 참여 코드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이게 봇이 자동으로 어, 스팸을 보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참여 코드가 나중에는 유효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제 블로그에 오셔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참여 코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네, 플로우입니다. 그러면 또 한 가지 방법은 디스코드 채널입니다. 디스코드에 들어오셔서 저에게 직접 뭐 디엠을 보내시거나 아니면 각 책마다 만들어져 있는 게시판에 궁금하신 것을 질문하실 수 있어요. 네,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동영상은 제가 책에 있는 내용 외에도 새로 등장하는 대규모 언어 모델, 오픈소스 모델들을 정리해서 추가적으로 더 영상을 만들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 꼭 구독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곧 이어서 일 강부터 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